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십사 절 우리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 성탄주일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 가정 가운데, 또 우리 자녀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구원받는 것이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쉬워요? 어려워요? 우리는 사람의 생각이 아니라 성경이 뭐라고 하는지를 잘 들여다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저는 오늘 구원이 왜 어려운지 그 이유를 설명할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그 성육신과 십자가가 얼마나 놀랍고 위대한지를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선포하려고 합니다. 구원은 성경이 이야기하기를 어렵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구원이 왜 어렵냐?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수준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래요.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기준이 있단 말이죠. 그런데 이 기준을 여기서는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냐? 하나님의 영광이다, 이렇게 표현해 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렀어요? 못 이르렀어요? 못 이르렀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기준에 어느 누구도 단 한 사람도 이르지 못했습니다. 아니 목사님, 왜 이렇게 기준이 높아요? 하나님이 일부러 사람을 골탕 먹이고 지옥에 보내기 위해서 이런 기준을 설정해 놓으신 건가요?
우리는 먼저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수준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과 베드로전서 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요구하시는 수준이 너무나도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이해하셨죠? 하나님이 뭘 요구하시는지. 자, 베드로전서 일 장 십육 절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록하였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지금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하나님의 거룩하심의 그 수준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아, 아멘을 잘하시네요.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늘 충격을 받는데요. 충격 받아요, 안 받아요? 충격 받을 수밖에 없죠. 하나님이 지금 요구하시는 수준이 어떤 수준이냐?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신 같이 하나님처럼 너희도 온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너희도 거룩해야 된다는 거예요. 목사님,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어떻게 사람에게 하나님의 수준을 요구하십니까? 우리가 당연히 이런 질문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이 아니죠. 이거 아멘에 땅 큰일 나죠? 왜 그래요? 우리는 하나님처럼 온전할 수도 없고 하나님처럼 거룩할 수도 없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하나님 도대체 뭡니까? 우리에게 왜 이것을 요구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왜 이런 일이 발생했는지 아담과 하와의 타락으로부터 돌아가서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사람은 원래 존귀하고 영광스럽게 창조되었어요. 사람은 하찮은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 앞뒤 좌우 옆에 분들 한번 바라보세요. 사람은 하찮은 존재가 아니에요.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존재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믿으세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거예요. 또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주셨고요. 하나님의 복이 우리 가운데 부어져 있는 하나님께 복받은 존재였다는 거예요. 그 사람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신적인 존재요, 영적인 존재였다는 거예요. 성경은 심지어 뭐라고 얘기하냐? 우리가 천사보다도 더 높고 귀한 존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네. 우리가 천사보다도 더 높고 위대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의 명령을 저버리고 뭘 따먹었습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따먹었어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나무 열매. 여러분 사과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사과인지 알고 있어요. 애플 우리 그 로고 아시죠? 애플 우리 뭐 핸드폰도 많이 쓰고 뭐 타블렛도 쓰고 컴퓨터도 많이 쓰고 하는 애플 로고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애플이 그려져 있고 한 입 베어문 거 아닙니까? 그게 성경에서 따가지고 그렇게 한 거 아닙니까? 그 애플이 여러분 성경적인 기업이 아니에요. 사실은 반기독교적인 기업이지.
근데 어쨌든지 애플 아닙니다. 사과 아닙니다. 무화과 아닙니다. 선악과인데 full name이 뭐라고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먹었냐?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 했다는 거예요. 선악을 알고 싶었습니다. 하나님 없이 멋대로 살고 싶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하나님의 수준이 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너희가 이것 따먹으면 마귀가 뭐라고 유혹해요? 하나님처럼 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수준이 되길 원했던 거예요. 이제 아담과 하와가 이 나무 열매를 먹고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선과 악이 있다면 하나님은 항상 선을 선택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데 사람은 항상 선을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없어요? 사람은 그게 없다는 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잘 하다가도 잘 하다가도 뭐예요? 어느 순간 되면은 악을 선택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볼 때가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선한 것이 무엇인지 악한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는데 잘 하다가도 어느 순간 악을 선택하는 연약함과 어리석음을 사람들이 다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사람은 죄의 올무에 얽매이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안 걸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항상 내 앞에 놓여진 선과 악 가운데 선을 선택할 자신이 있으십니까? 그게 없는 것이 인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 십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선언하고 있어요. 뭐라고 선언합니까? 기록된 바 의인은 있어요, 없어요? 없나니 몇 명 있어요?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도다 라고 성경이 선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준에 통과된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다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착각하면 안 되는데 이 기준을 설정한 것은 하나님이 아니고 뭐예요? 우리 자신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처럼 되고 싶었다는 거죠. 원래 하나님의 기준은 간단했습니다. 뭐 하나만 안 하면 돼요? 선악과만 안 따먹으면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이 선악과를 따먹은 이후에 이렇게 높은 수준이 있다라는 사실을 몰랐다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을 떠났는데 내가 하나님 없이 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빛에서 사람이 벗어나자 인간의 삶에 어두움이 찾아오는 거예요. 부패가 찾아오게 됩니다. 타락하고 하나님의 영광에서 떨어져 버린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인간에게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어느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고 어느 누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겠습니까? 그 인간의 중심을 들여다보고 그 삶을 파헤쳐 보면 죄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더러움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 짓다가 지옥 가는 것이 사람의 운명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런 절망 가운데서 정말 복음이 들려옵니다. 정말 좋은 소식이 들려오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누가복음 이 장 십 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복음이 들려왔다는 거예요. 좋은 소식이 들려왔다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여러분 이 기쁜 소식은 이 원어의 의미는 그냥 우리가 평소에도 경험할 수 있는, 들을 수 있는 그런 종류의 기쁜 소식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러한 기쁜 소식은 인류 역사상 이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을 그런 전무후무한 놀라운 소식이라는 거죠. 정말 너무나도 기뻐서 그 기쁨과 감격을 주체할 수 없을 정도의 그런 기쁜 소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왜 그랬어요? 인간이 구원받을 길이 없는데 아무리 노력하고 발버둥 쳐도 안 됐는데 구원받을 수 있는 길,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었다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 때문에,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 때문에 그 구원의 길이 열리게 되었다는 거죠. 이게 복음 아니면 뭐가 복음이겠습니까? 그 천사가 계속해서 선포해요. 십일 절 말씀부터 보세요. 십일 절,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왜 이렇게 하늘이 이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에 대해서 열광하고 천사가 직접 이 놀라 자빠질 만한 이 기쁜 소식을 이 땅에 와서 전해주었는가? 인류를 죄에서 구원할 구원자, 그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그분은 누구십니까? 세이비어, 우리의 구주라는 거예요. 구세주라는 거예요. 그분은 누구십니까? 구약부터 예언된 메시아였다는 거예요. 그분은 누구시라는 거예요? 우리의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이 소식을 들을 때 어떤 느낌, 어떤 마음이 생기십니까? 전율과 감격이 있습니까? 아니면 뭐 그런가 보다 무덤덤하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찾고 구원을 갈망하는 사람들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소식은 없다라는 것이죠. 구주가 태어났는데, 우리 구원자가 태어났는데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시요 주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수많은 천군과 천사들이 함께 찬송을 해요. 십사 절 말씀을 보세요. 여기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죠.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찬송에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무슨 일을 하시는가, 어떠한 사역을 하시는가가 너무나도 명확하게 담겨 있다는 거예요. 그 복음의 핵심이 이 찬송에 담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핵심적인 두 단어가 나옵니다. 하나는 영광이고 하나는 평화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성탄 찬송을 불렀는데 계속 영, 영광만 계속 얘기하잖아요. 영광이다, 영광이다. 그죠? 평화다, 평화다. 여러분, 이 찬송에는 이 복음의 핵심이 담겨 있는데 예수님의 탄생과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무엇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이 땅 가운데 참된 평화를 가져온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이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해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유일하게 만족하신 분이 누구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거예요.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맹렬하게 불타올랐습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이 인간의 죄에 대해서 얼마나 진노하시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화가 나셨는지 그런 것들이 구약 성경에 너무나도 많이 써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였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진노의 불을 꺼버리고 우리 가운데 화평을 가져오신 분이 누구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인간, 이게 가장 큰 문제였고, 하나님의 진노와 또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진 것이 문제였는데 이 영광과 평화를 누가 가져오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가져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천군과 천사가 중요한 단어를 이 땅에 선포하고 있구나. 뭐라고 선포하고 있다고요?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뭐예요? 평화. 복음이 뭐냐? 구원의 소망이 없던 우리에게 구원자가 찾아오셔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 땅 가운데 평화를 가져오셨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소식입니까? 우리는 여러분 분명히 알아야 돼요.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이유는 다른 어떤 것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의 최선과 노력으로 구원받을 수 있어요? 안 돼요. 그 영광에 이르지 못합니다. 우리의 행위와 거룩으로 되는 것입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스스로의 노력과 최선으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려고 해요. 자신이 만들어낸 거룩으로 하나님께 이쁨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너무나도 어리석고 불가능한 접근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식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려면 우리는 평생 모든 삶에서 다 백 점을 맞아야 됩니다.
제가 한번 여러분에게 질문해 볼게요. 평생에서 백 점 맞으라는 소리 안 할게요, 여러분에게. 그러면 여러분 초등학교부터 뭐 여러분이 공부하신 뭐 고등학교, 대학교 때까지 나는 다 백 점 맞았다. 한번 손 들어보세요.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대로 요구하시면 뭘 요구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완전하신 것처럼 너희도 완전하라. 하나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너희도 거룩하라. 이 말은 뭐예요? 모든 거에서 다 백 점 맞아야 된다. 내가 간혹 가다가 하나 틀렸어요. 근데 내가 이제부터 열심히 노력해야지 백 점 맞아야지. 돼요? 안 돼요? 하나 틀리면 절대로 이제는 백 점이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점수가 높아도 뭐예요? 구십구 점 구구구. 계속 그렇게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하나라도 틀리면 절대로 백 점을 맞을 수 없는 것입니다. 완전과 거룩이라는 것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이뻐하실 수 있는 이유는 다른 어떤 것 때문이 아니고, 여러분이 잘나서도 아니고, 여러분이 뭘 잘해서도 아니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이뻐하신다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면 누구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하신 일 때문에 우리를 이뻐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있는 이유는 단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뭐냐? 우리가 예수 믿고 그분과 하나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자격이 아니라 예수님의 자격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천국에 여러분이 어떻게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 사람들이 어떻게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내 자격으로 들어가요? 못 들어가요. 근데 누구 손 붙잡고 들어가는 거예요? 예수님의 자격으로 그분의 손을 붙잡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내 공로가 아니고 예수님의 공로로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구원은 너무나도 어려운 것이지만 또한 뭐예요? 너무나도 쉬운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예수를 믿고 예수님과 온전히 연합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영접하고 내 자신을 예수님께 드리는 거예요. 예수님은 구원의 방주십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분 안에 들어가야지 구원을 받는 거예요. 내가 삶을 살아가면서 내 멋대로 내 인생이니까 내가 하나님이 되어서 살겠다. 나는 예수 필요 없다. 이렇게 해가지고는 여러분 구원이 우리에게 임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절대로 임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방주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그리고 내가 예수님 안에 들어가야지만 안 됩니다. 그럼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우리는 처음부터 큰 믿음, 아주 대단한 믿음을 가질 수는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두 주 전에 말씀을 같이 나눴는데 예수님 십자가에, 십자가 우편에 달렸던 그 강도가 뭐 대단하고 큰 믿음을 가졌습니까? 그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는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 저는 죄인입니다. 나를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내 영혼을 예수님께 맡기오니 예수님 나를 좀 책임져 주세요. 그럼 거기서 이 십자가 우편에 달렸던 강도는 시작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처음부터 너무나도 크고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놀라운 것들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저 겨자씨만한 믿음, 작은 믿음이라도 참된 믿음을 요구한다는 거예요. 누구를 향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아, 예수님이 정말 주인이시구나. 예수님이 정말 메시아가 되시는구나. 예수님이 정말 뭐예요? 나의 구원자시구나. 우리가 작은 믿음이지만 그래도 우리 마음, 마음을 담은 그 참 믿음을 가지고 뭘 해야 됩니까? 예수님을 알아가고 예수님과 사귀고 예수님과 하나 되는 일에 전심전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신앙생활은 다른 어떤 게 아니에요. 누구를 알아가는 것입니까? 나의 구원자 되신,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그냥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그분을 깊이 알아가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도 그분께가 나아가서 기도하고 그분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내가 삶 속에서 어려움을 당할 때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가고 예, 내가 예배할 때도 뭐예요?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며 나아가고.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예수 안에서 자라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걸어가야 되는 믿음의 길이라는 거예요. 천국에 들어가는 열쇠는 내 행위나 노력으로, 내 거룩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 열쇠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것이 은혜임을 잊지 말고 예수님을 끝까지, 끝까지 붙잡고 의지하는, 그리고 그분과 하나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